가정용멀티탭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차야스타일 프리드릴 멀티탭은 일 점 사 미터의 넉넉한 전선 길이와 삼 구 코드로 다양한 전자기기를 한 번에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접지, 과부하 차단, 누전 차단 기능이 통합되어 있어 안전성을 극대화했고 USB C타입 충전 포트까지 갖춰 스마트기기 충전도 편리합니다. 사용자들은 편하고 부드러우며 신축성이 좋아 사용감이 뛰어나다, 품질과 가성비가 우수해 만족스럽다, 사이즈가 딱 맞고 활동성이 좋아 답답하지 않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높은 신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캠핑이나 가정 어디서나 편리하고 안전한 전원 환경을 원한다면 이 멀티탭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